몇 살이에요? 열일곱 살. 빨리 집에 들어가요. 네? 집에 들어가요. 엄마 아빠 있어요.
방문하자마자 가장 큰 잔치에 초대, 초대, 초대되셨어요.
네, 앞으로 네, 뭐가 될지 아, 잘 모르겠, 아니, 더욱 기대되는 킥플립의 무대 곧 만나보도록 하고요.
오마이걸 선배님, 유아 선배님.
유아 본명 알아요?
어...
시아 선배님. 시아?
네? 아니요? 뭐, 뭐 시아요? 네? 뭐 시아?
맞는데?
아, 근데 개구리가 치킨, 치킨 몇 대?
어,
우리 엄마가 먹어봤거든? 그래. 우리 엄마가 먹어봤다고 하는데 진짜 근데 말
진짜
와! 야, 이거 넣기 어렵게, 아, 넣기 좋게 생겼어요, 다이브.
맞아.
가족 구성원으로 치면 딱 누구랑 대화하는 것 같아요?
네. 사촌이네. 칠십.
칠십 뭐. 아. 연세가 칠십 몇은 아닐 거 아니에요?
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약간 저희 조카. 제가 십이 년생입니다. 십이 년생.